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강북지역 아파트는 강남지역 아파트에 비해 가격 회복세가 덜 했었는데 신고가 거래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 평대 아파트가 십억 원 이하로 떨어졌다가 최근 십억 원 안팎으로 회복하면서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거래 회복세는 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서울 성북구 롯데캐슬 클라시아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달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삼월 오십구 제곱미터가 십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회복세를 보이자 매물 호가가 더 높아지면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십삼억 원을 부르는 집주인도 있는 것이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거래 건수도 일월부터 삼월까지 십일 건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전체 거래 건수 열두 건과 비슷한 거래 건수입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매매 가격이 십사억 원을 넘었습니다. 인근 지역에서도 가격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성북구 장위동 꿈의 숲 아이파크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최근 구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신고가 십억 육천만 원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만 하더라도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는데 일 년여 만에 이억 원 가까이 가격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신고가를 기록하고 이 년 이상 거래가 끊겼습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 매물이 쌓이면서 하락 거래가 반복되었는데 최근에는 기존 매물이 소화되면서 십억 원 호가 매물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성북구에서는 아직도 칠억 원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아파트를 찾을 수는 있지만 매물들이 줄어들고 있어서 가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한편에서는 본격적인 가격 회복세로 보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강남은 확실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강북 지역은 저가 위주로 거래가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